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산딸기 쉽게 따는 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주의사항은 경력자 아닌 초보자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아, 따분하네. 입맛도 없고. 오늘 뭘 해야 되나? 응? 입맛도 없고. 아, 재미도 없고. 시간도 안 가고. 오늘 뭘 할까? 오! 그렇지. 산딸기 따러 가자. 예전에 했던 초능력이나 시험해볼까? 한번 해보자. 와, 바로 장비 착용 쌉 가능이네. 좋았어. 자, 이제 순간이동을 해보자. 과연 될까? 순간이동 반지가 없는데. 아수라 발발타 아비오! 와, 니가 왜 왔어 여기? 니가 왜 왔어? 약간 뽀록나긴 했지만 그래도 만족이다. <laughs> 와, 올해도 산딸기가 많이도 열렸군. 오, 여기저기 지천일세. 올해도 다 내 거구나. <laughs> 와, 이 자리는 진짜 아무도 오지 않아. 아, 나만의 구강자리라고. 와, 완전 깊은 산속 산딸기라네. 이 터질 듯이 무르익은 산딸기를 보라고. 얼마나 아름답나. 자, 한번 맛을 보겠어. 와, very good. 아, 한번 열심히 따보도록 하자. 티끌모아 태산인데 한번. 아이고, 이거 언제 따지 근데? 에이씨, 이게 언제 따나? 어? 감질 나네 진짜. 아, 바로 그거야. 초능력을 한 번 더 쓰는 거야. 시리, 시리 일로 와. 너도 아빠와 함께 힘을 모으자.
좋아요.
오, 초능력이 발휘되고 있어. 아, 이건 아니야. 힘이 부족한가? 그래, 다시 기를 모아 해보자. 오, 아자타카타파! 오, 아까보다 심한 흔들리고 있어.
오, 말도 안 돼. 이렇게 쉽게 따다니. 산딸기가 참 맛있게 보이네요. 재미를 위해 만든 영상이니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산딸기 먹어. 딸기 먹어. 맛있지? 시리. 야, 산딸기 먹어. 일로와. 시리 목욕하자. 응? 응. 어이구, 시리.